얘들아, 이어서 수업하자. 이번에는 좌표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. 어, 앞에서 개념 설명할 때 했었어. Y축에 평행한 직선 이름은 Y축에 평행한 건 X는 하고 시작했었다고. 왜? 자, Y축에 평행할 때 X축에 닿는 이 점값 P값이 이 점좌표들의 이름을 다 적어보면 P값은 항상 동일하기 때문에 X값이 항상 P로 똑같은 애들이다. 그네들이 모였다 해서 X는 P야. 자, 그러면 이때 봐봐. X, 어, P를 예를 들어서 사라고 해볼게. <clears throat> 점좌표가 X는 사, 였을 때 Y가 뭐 마이너스 일인 지점, 똑같이 X는 사인데 플러스 일, 뭐 사인데 플러스 이, 이런 식으로 점들이 나올 거야. X값은 이거일 때 Y값 하나 나왔어. X 서로 다른 애를 집어넣었을 때 Y값이 나와야 되는데 X값이 모두 동일하죠. 이렇게 되면 얘는 함수다 아니다? 함수가 아니었다고. 이거 지금 이 부분 개념 중에 가장 큰 핵심이 되는 부분이야. 자, 주의할 거 봐보자. Y축에 평행한 직선의 이름은 X는 P이다. X축에 닿아 있는 그 점좌표 숫자 넣을 거다. Y축에 평행한 직선이고 그러기 때문에 기울기는 생각할 수 없고 얘는 함수다 함수가 아니다? 함수가 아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X축에 평행한 직선 봐봐. 이렇게 생겼는데 Q라고 돼 있는데 Q가 또 사라고 해볼게. 그러면 이 점좌표들은 X값은 다 바뀔 거야. 뭐 X가 일, 일 때 Q는 사, X가 사, 일 때 Y는 사. 지금 얘네들 생각해보면 X가 일일 때 Y는 사, X가 이일 때도 Y는 사, Y값이 동일하게 나오는데요, 선생님. 그래도 함수는 맞아. 대신 봐봐. X값 다 다른 애 각각 하나를 대입했을 때 그에 합당한 Y값이 나오면 그거는 함수야. 그러니까 요렇게 가로축으로 누워있는 애는 함수이고 세로축으로 서있는 애는 함수가 아니었다는 거 주의하세요. 얘도 별표 하나. 자, 한번 봐볼게. X축에 평행한 애 이름은 Y는 어찌고 저찌고 그 숫자, Y값이 항상 고정으로 나오는 그 숫자 넣어준다. 얘도 기울어진 정도 없어. 평평하게 누워있는 애는 기울기가 영이고 얘는 X축에 수직으로 서 있는 애 혹은 Y축에 평행한 애는 기울기를 생각할 수가 없어. 기울기가 영인 게 아니라 생각할 수가 없는 거야. 자, 요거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
주어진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사 번 풀 거야. 표를 완성하고 엑스와이 범위가 수 전체이다. 수 전체이다 라고 했으니까 너희는 점이 아니라 뭘로? 직선으로 연결해야 돼. x값이 이일 때 y는 마이너스 일. 자, x가 어, 마이너스 이일 때 y가 마이너스 일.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도 y값은 얼마겠어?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. x값이 계속 바뀌더라도 이렇게 될 거라고. 그럼 얘네들을 자를 대고 쭉 연결하다 보면 x축에 평행한 직선, x축에 평행한 애는 이름을 y는 하고 그때 얘네들이 반드시 지나가는 늘 똑같은 점, y값은 얼마다? y는 마이너스 일이다. 이렇게 써야 돼. 이 밑에 빈칸은 고로 다 뭐겠냐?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자, 그 옆에 페이지 한번 봅시다. 팔 번 풀 거야. 다음 방정식의 그래프를 좌표 평면 위에 그리세요. y는 마이너스 이, x축에 평행하면서 y값이 마이너스 이를 지나는 직선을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줘야 되겠지. 자, 그 다음 십삼 번. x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, x축에 평행한다 그러면 y는 어떤 숫자꼴 요렇게 나왔던 거 기억해야겠죠. 그러면 얘 땡, 얘도 땡, 요거 맞고 얘 이항에서 보면 y는 마이너스 삼이죠. 그래서 답은 누구누구 니은과 리을이 됩니다 하고 풀어주면 되겠지. 자, 필수 유형 훈련 한번 보자. 좌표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야. 방금 y축에 평행한, 이 말은 똑같은 말로 <clears throat> 얘들아, y축에 평행한 직선, 얘는 x축 입장에서 보면 서로 뭐하니? 수직한 직선이야. 그러니까 같은 말이야. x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은 x는 누구누구, 그 다음 x축에 평행한 애는 y는 누구누구 이렇게 얘기했었지. 그러면 둘 중에, 둘 중에 누구만 함수다. Y는 누구누구 이렇게 돼 있는 애만 함수였어. y가 식에 들어있지 않은 x는 누구누구 이렇게 나온 애는 뭐가 아니다? 함수가 아니다 라고 기억하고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삼 번 문제 봐봐. 다음 두 직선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. 점좌표 두 개를 줬거든. 찍어볼게. 마이너스 이, 플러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이, 플러스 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여기죠. 요렇게 됐지. 어? 선생님, 이 직선은 y축에 평행해요. x값이 모두 동일해요. 그래서 이 직선의 이름은 뭐야? x는 마이너스 이예요. 요렇게 풀어야 돼. 그렇다면 이 두 점도 봐봐. 누구 값이 똑같아? y값이 똑같죠. 그럼 얘도 생각할 거 없이 y는 얼마다? 칠이다. 얘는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되겠죠. 그 다음 칠 번 봅시다. 직선 요거 위에 점 이거를 지나간대. 그리고 이 직선상에 있는 요 한 점 좌표가 요거라는 얘기야. 그렇다면 너희는 x자리에 요걸 놓고 y자리에 구를 넣어서 계산을 해서 p값을 구해내야 돼. 그러면 대입해보자. 그러면 뭐가 되나? 삼 피 마이너스 구 플러스 육은 얼마다? 영이다. 삼 피 마이너스 삼은 영이고 삼 피는 이항에서 삼이니까 고로 p는 얼마 나왔어? 일 콤마 구 하고 나왔어. 일 콤마 구를 지나고 x축의 수직한 직선. 그러면 좌표 평면에 x, y 일 콤마 구인 점을 지나면서 x축의 수직이면 요거지 얘들아. x축의 수직, y축의 평행했죠. y축에 평행했으면 식이 x는 하고 반드시 지나가는 이 x축 값 써야 됐어. x는 얼마? 일이다 라고 풀어줘야 돼. 자, 유형 두 번째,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에 대해서 볼 거야. 너희한테 세 직선을 줘. 그러면 그 세 직선을 옳게 고쳐야 돼. 그랬을 때 이 넓이 구하세요. 그런 문제를 낼 거고, 그때는 얘들아 요 칸 사이 직사각형이나 정사각형이면 요거 몇 칸인지 구하고 세로 몇 칸인지 구해서 둘이 곱해주면 되겠지. 그리고 이 옆에 한 직선과 진짜 기울어진 직선을 줬어. 그랬을 때 두 직선과 축으로 이루어진 삼각형, 축이라는 건 요거겠지. 문제에서 준 두 직선과 그 축으로 이루어진 이 삼각형 넓이 구하세요. 그러면 하나 밑변으로 잡고 걔의 수직인 부분 높이로 잡고 곱하기 이분의 일 해서 삼각형 넓이 구해야 되겠지. 실제 문제 푸는 걸로 한번 보여줄게. 십 번 한번 보세요. x는 사. 그러면 엑스 사를 지나가는 직선, 그러니까 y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어야겠지. x는 마이너스 삼을 지나가는, x는 이렇게 시작하면 y축에 평행한 직선이라 했어. 그 다음 y는 마이너스 사, y값이 항상 마이너스 사가 되는 이 지점을 지나가고 y는 또 마이너스 일인 요 지점을 지나갔어. 그럼 문제에서 요 직선 네 개로 둘러싸인 도형, 그럼 여기죠.
얘의 넓이 구하세요. 어떻게 하면 돼? 몇 칸이야? 일곱 칸, 세로 세 칸, 칠, 삼에 얼마? 이십일. 이렇게 풀겠지? 자, 그 다음 십삼 번 보세요. 십삼 번은 문제가 친절해. x는 마이너스 육, y는 영이라는 건 얘들아 요거야. 이 축의 방정식. 이거는 누구다? 어떤 축? x축의 방정식을 얘기하는 거였어. x축의 방정식은 부호 반대로 y는 영인, 항상 영인 애들만 이루어진 거니까. 그 다음 y는 이분의 일 엑스. 자, 요 세직선으로 둘러싸인 요거 있죠. 요거의 넓이 구하세요. 자, 여기가 영이고 마이너스 육이니까 밑변을 여기로 보면 육. 이때 음수라고 계산하면 되겠냐 안 되겠냐? 영에서 여기까지 마이너스 육인데 내가 실제 길이로 잴 거야. 그러면 삼각형 넓이 구하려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마이너스 육이라고 하면 안 돼. 길이니까 절대값으로 항상 따져야 돼. 그 다음 여기 이 높이를 구할 거거든. 여기를 구하려면 이 교점 좌표를 구해야 돼. 교점 좌표는 이 식과 이 식이 만나는 지점이지. 그때는 연립방정식으로 푸는 거야. 봐봐. x는 마이너스 육이고 y는 이분의 일 엑스. 이걸 모두 만족하는 값. 그게 이 직선에서도 있는 점이고 이 직선에서도 있는 점이니까 연립방정식의 의미하고 똑같거든. 이 두 식을 통해 니네가 알 수 있는 건 x값이 마이너스 육이라고 했으니까 x 자리에 실제로 마이너스 육을 넣어봤어. 이분의 일에다 마이너스 육 곱하면 식이 y는 얼마다? 마이너스 삼이다. 이렇게 풀려. 그러면 이 점좌표는 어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삼이구나 라고 알아냈단 말이야. 이 점좌표를 알아내야 이 높이를 알겠죠. 자, y축에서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 높이는 삼이 될 거야. 곱하기 삼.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더라? 구더라. 하고 이렇게 풀어내야 돼. 어렵지? <clears throat> 자, 방금 설명한 부분 네 페이지 모두 다 다시 풀어서 모르는 거 선생님이 확인하도록 할게요. 수고했고 꼼꼼히 잘 풀어서 검사 맞자.